그라가스가 죽어버렸네. 이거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이거. 탈리아 상대는 일 렙 대 이를 찍겠습니다. 탈리아 상대로는 초반에 르블랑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내 나를 딜교하려 하는 것 같아. 씨에스를 못 먹더라도. 점화는 미리 걸어주겠습니다. 잡았네요. 좋아요.
다음은 어디?
오케이, 땄습니다. 이거 이득이죠? 이제 배리어 쿨이 돌았겠네요. 탈리아가. 괜찮아요. 제가 육 렙 찍으면 배리어 있어도 잡을 수 있습니다.
맞나요?
탈리아가 점멸만 없다면. 이쪽으로 평타 치고 이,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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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 좋아요. 이거는 점화 없어도 됐죠? 탈리아 레벨이 너무 낮기 때문에 점화를 쓸 필요가 없었어요. 이건 잡았죠? 좋아요. 어? 뭐야? 왜 죽었대? 괜찮아요. 아직 각 보입니다. 평. 오, 매. 이제 저는 공격력도 꽤 셉니다. 총검이 나와서. 아, 근데 이가 잘 안 맞네. 로아는 안 올리네요. 이거는 이즈를 따겠습니다. Q 하면 힐이 주죠. 이즈가 top 쪽에 있죠. 이즈 잡으러 갑시다. 잡았죠? 저거 점화만 있었다면 킬각인데 뭐 급을 오니까 한번 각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가네요. 탈리아? 좋아요. 완벽합니다. 여기다가 핑화를 하나 박아 놓읍시다. 저는 좀 안쪽에서 각을 잡아볼게요. 어차피 여기 보이거든요. 이거는 총검 아끼겠습니다. Q. 오케이, 이렇게 따주시고 마오카이한테 E를 걸어주시고, 이거는 돌아가지 않고 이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위험해요.
위험해, 위험해. 되게 단단하네요. 역시. 완벽합니다. W는 잠깐 아껴두겠습니다. 이거 애들 오자마자 딸 거예요. 아, 마오카이는 아니지. 이거 괜찮아요. 그라가스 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라가스가 죽어버렸네. 이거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이거 성공했어요. 완벽합니다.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 어때요? 쩔죠? 어? 감이 올리다가 그냥 마저를 올려버렸네요. 좋아요. 완벽합니다. 아직 그래도 저 정도로는 제 뒤를 막기 어렵죠? 어허, 뭐 있어. 그래서 이를 걸어주고 빵! 어? 좋아요. 다 땄습니다. 용을 챙기고 바론도 챙기면 정말 좋은데. 좋아요. 완벽합니다. 사슬 안 끊어지는 거리까지 완벽하게 세-, 계산해서 이렇게 를 켜놓고 이제 자이라가 이쪽으로 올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건너간 다음 평큐. 일단 트타는 가장 잡기 쉬워요. 뭐야? 어, 저기 님? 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이거 포탑딜 먼저 맞아주시고 분신으로 완벽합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끝. 이십이 킬 일 데스 육 어시. 역시 미드는 캐리를 해야죠. 음, 좋아요.